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으로서 원내대표 재임 당시 통합적 리더십을 통해 십이 삼 불법 비상계엄 저지와 탄핵 등 헌정수호에 기여한 공적이 매우 크며 민생 입법, 내란 적폐청산 입법 등 국회 의정활동의 공적이 크기에 이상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한국인터넷기자협회 회장 이준희 축하드립니다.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주셔도 되고요. 네, 네, 고맙습니다. 기념 촬영을 해볼까요? 예쁘게 찍어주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 수상 소감을 저희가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. 수상 소감을 한번 들려주시죠.